시작했거든.
알비겠다면서 핸드폰 왜 만지냐?
예, 박승현 선수.
놔둬라.
코엔 선수 막았습니다.
아, 개더워 진짜. 아.
골킥인데요.
안경.
윤수 선수 패스했습니다.
종범아.
박승현 선수 찹니다. 막았습니다.
야, 너 말 똑바로 해.
보라. 종범.
너, 너 윤서 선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종민이가 나오면 내가 나갈게.
윤서 선수 이랬어.
내가 골키퍼 해. 종민이가 나오면. 그러니까 종민이가 우리 팀으로 오면 아니다 내가 골키퍼 해야겠다.
아니.
한 그냥 니가 나가.
그냥 이름만이라 제대로 끝까지 말해라. 나머지는 그냥.
김지현 선수
잠깐만, 쟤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이니까 제인이 제인이 우리 팀으로 와야 돼.
찹니다. 막았습니다.
제인이 그러네.
웨인?
제인이가 골키퍼야. 어, 씨, 땀도 졸라 많네.
박성희가 차는데요.
야, 이게 대, 다 내 얼굴에 있던 땀이야.
얼마나 됐으면.
아, 기다려.
나 닦으면 그것보다 많이 나와. <laughs> 나 온몸이 땀이야.
박성희 선수 차려고 합니다.
지금, 나 지금 진짜 축축해.
박성희 선수가 못 받았네요. 골!
어.
김가연 선수가 넣은 것 같습니다.
야, 아니, 김지현이 넣었어.
아, 그래?
야, 쟤네가 클로버의 하트야.
걔네가
야, 니네가 클로버의 하트야.
제이나!
박성희 선수 찹니다. 김가연 선수 이번에도 막는데요.
야, 김가영!
아!
김가영, 하트야, 클로버야. 어.
골킥입니다.
응, 응! 제이나!
지금 뭔가
음, 아까 네가 개기던 거 찍으려 했는데 못 찍었어.
찍으면 안 돼 그런 거 경기 내용을 찍어야지.
김전수 슛! 봤는데요. 패스를 받았습니다. 김가연 선수. 슛! 아, 막았습니다.
이름만이라도 제대로 해주면 참 고맙겠다.
김가연 선수가 차려는데요. 김가연 선수 슛! 받았습니다. 김지현 선수가. 슛! 슛! 아, 막았네요.
아, 너무 더워. 어.
이윤수 선수 찼습니다.
알레 오지고.
하나 안 맞는데요. 오! 자살 꺼냈습니다.
발음 좀 제대로.
음, 얘 아까 윤서 선수를 유, 윤 선수라 했어.
슛!
너, 이, 야, 너 이름 말할 때 앞에 이름만 말하고 뒤 이름 거의 안 나와, 안 말해.
드로잉인데요. 이수빈 선수 막았습니다.
그래.
임간 선수 슛!
그래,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하면 딱 좋다, 야.
슛을 만났습니다. 이윤서 선수 아
원킥이 안 된다는 게 너무 힘들어.
다시 찰려고 합니다. 슛! 아, 또 막는데요. 골! 김가연 선수가 꺼냈습니다.
어시스트 없었지.
어시스트? 있었을걸? 있었을 수도 있겠다. 잘 모르겠다. 애들이 거의 다 막아가지고.
야 얘네하고 나한테 결승하는 거잖아. 야 김가연 어시스트 누가 했어?
쳤습니다. 아, 막았는데요?
와
아, 드로잉인가요?
아까 전에 박수 치는 거 찍을 거 완전 김정은 두 명이었어.
던지고 싶나?
슛! 찹니다! 아, 아깝네요. 어시스트 해봤는데. 아.
어시스트 할 뻔한 게 아니라 골을 넣을 뻔했다고 해야지. 어시스트에서 뭐하냐?
어쨌든 골이 되겠죠.
제대로 좀 말해.
어 관중 아니신데요.
씨.
슛! 아, 못 막았습니다. 임윤 선수, 찹니다.
한윤 선수가 먹고
박승희 선수가 드로잉 하려 했는데요. 패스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우리 어떻게 쟤네랑 무승부를 하냐?
그러게.
예성 예성의 캐리지 뭐.
쳤습니다. 아, 아, 구현 선수 밖에 내보내는데요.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관중들한테 인사.
제인아 일로 와.
오늘 경기는 몇 대 명으로 해서 끝났습니다. 뭐
오늘 경기는 0대 1대 0으로 이겼습니다.
0대 아 1대 1대 0.
하트가.
승민 가위바위보.